밀레니엄 사이언스 스쿨 소속.
다치신 분은 어디에 계신?
저... 제...
책에 담긴 이야기처럼 다치신 분은 어디에 계신?
밀레니엄 사이언스 스쿨 소속 오토세.
가령 뜨거운 햇살 아래일지라도 차디찬 물속일지라도 어디서든 따르겠어요.
게헨나 급양부의 줄이라고 해. 게헨나 급양부의 줄이라고 해요. 배가 고프면 제게 꼭 말씀해 주셔야 해요.
시련이 두렵다면, 역경이 버겁다면 제가 함께 도전해드리죠. 조건은 클리어되었어요. 책에 담긴 이야기처럼 발키리 경찰학교의 키르노입니다. 모두 손을 들고 본관의 지시에 따라주세요.
밀레니엄 사이언스 스쿨 소속 오토세 코타마. 선생님의 목소리가 들려 이곳에 왔습니다.
책에 담긴 이야기처럼 수행부의 마스코트! 빠밤 하고 등장! 기다려. 책에 담긴 이야기처럼 다치신 분은 어디에 계신? 책에 담긴 이야기처럼 우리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밀레니엄 사이언스 스쿨 소속 오토세 코타마. 선생님의 목소리가 들려 이곳에 왔습니다.
게헨나 급양부의 줄이라고 해요. 배가 고프면 제게 꼭 말씀해 주셔야 해요.
주인님과 함께 신나는 하루.
보컬이라니. 뭐, 이렇게 된 이상 열심히 할게. 잘 부탁해, 선생님.
시련이 두렵다면, 역경이 버겁다면, 제가 함께 도전해드리죠.
작다고 얕보지 마. 내 가능성은 엄청나게 크니까. 작다고 얕보지 마. 내 가능성은 엄청나게 크니까.
주인님과 함께 신나는 하루 시작하는 거야.
출조의 시간이야, 선생님. 가자.
조건은 클리어되었어요.
기대해도 좋아. 아니, 기대해! 나의 연주!
다치신 분은 어디에 계신가요? 제가 바로 찾아갈게요.
뭐 재밌는 거 없나요? 쿠로사키 코유키 와버렸어요. 니하하하.